표면 위생. 문 손잡이, 전등 스위치, 전화기, 책상 등 손과 접촉이 많은 표면에는 세균과 먼지를 줄이기 위해 매일 청소해야 합니다. 먼저 청소하기 전에 일회용 장갑을 끼세요. 비누, 그다음 물로 표면을 닦은 다음 소독제를 사용하세요. 마지막으로 장갑을 버리고 즉시 손을 씻으세요. 70% 이상의 알코올 소독제를 사용하세요. 이러한 내용은 병의 앞면에 볼 수 있습니다. COVID-19 바이러스는 플라스틱과 철 표면에서 2, 3일 동안 활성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유리에는 5일, 나무는 4일, 판지에 최대 24시간. 바이러스가 부드러운 표면에서 얼마나 오래 지속되는지에 알려진 바가 많지 않으므로 만진 후에는 손을 씻으세요.